네. 시, 시간이 오버되는 이유가 아, 뭘까요? 암기가 안 돼 있는지, 아니면은 분량 조절에 실패한 건지, 아니면은 목차 쓰는 목차를 잡는데 오래 걸렸는지, 그 원인이 제일 중요해요. 뭐, 뭔 것 같아요? 그 원인이? 네. 네. 아, 하는 만큼, 그러니까 적절히 써야 되는데 너무 많이 썼다라는 거죠. 아, 음, 그거 역시나 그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진짜 그 순간의 순발력이 제일 중요해요. 그게 가장 좋은 거는 그 순간이 안 만들어 안 만들어지는 게 가장 좋겠지만은 그거 진짜 판단해야 돼요. 일반론을 일반론을 적게 쓰는 게 정답입니다, 사실은. 네, 이걸 적게 쓰는 게 정답이에요. 어, 여기서 제가 추천드린 거는 일반론에서 의, 취지, 뭐 요건, 뭐 등등등을 이 목차를 유지하면서 이 내용을 한 문장 정도로만 쓰시는 게 사실 가장 이상적이고, 어, 사안의 사안 포섭, 그러니까 사안의 경우 설문 해결, 어, 이, 이거는 그냥 좀 쓸 수 있는 만큼 배점에 맞게 쓰는 게 맞고요. 일반론을 없애는 게 맞습니다. 네, 일반론을. 그리고 예를 들면은 의미, 취지 따로 있다면은 어, 뭐 의랑 취지를 하나로 묶던가, 그걸 묶어서 한두 문장으로만 치던가 선택하셔야 돼요. 음. 그러니까 이 시험은 욕심 부리면 안 되는 거 아시죠? 네. 이, 이거는 이제 안 돼요. 이게 잘 안 돼요, 진짜로. 여러분들 이제 기득이고 실력이 어느 정도 많이 늘었기 때문에 시험장 들어가면요, 진짜 내가 써야 될 양이 내가 암기하고 있는 게 이 정도인데, 암기하고 이제 있는 게 이 정도인데 답안지에 요것만 요구한다? 그럼 나도 모르게 욕심이 생겨요. 내가 암기하고 있는 거 이제 막 쓰고 싶, 그 딱 그 타이밍이 지금 여러분들 딱 이 정도 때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동차 때는 제가 이렇게 설명드려도 여러분 안 믿기시겠지만 여러분이 외운 게 이 정도고요. 답안지 써야 되는 건 이거밖에 안 돼요. 이걸 줄인 연습을 하셔야 돼요. 라고 말씀드리면은 절대 이 날이 안 올 것 같아요. 제대가 안 올 것 같지. 군대에서 제대가 안 올 것처럼. 어, 근데 이런 날이 온다고 온, 오거든요. 그게 지금 딱 여러분 기득때예요. 근데 여기서 대부분 많이 저지르는 실수가 뭐냐? 내가 외운 거를 굳이 쓸 필요가 없거나 조금만 써야 되는데 나도 모르게 이, 나 이런 만큼 외웠어요 라고 쓰고 쓰려고 하는 경향이 좀 있어요. 어, 왜? 아까우니까. <laughs> 내가 지금 외웠으니까. 지금 이제 아까울 때거든요. 기득 때는. 그러니까 조금만 쓰면 되는 건데 나 이만큼이나 외웠어요 라고 어, 그렇게 쓸 필요가 없는데 쓰고 쓰면은 결국에는 뒤에 삼 번과 사 번에서 진짜 난리 납니다. 난리 나요. 어, 난리 나요.
이거는 사실 딱히 어떤 방법이 없어요. 어, 진짜 어, 일반론을 줄여야겠다라는 정도의 인식만 하시고요. 이런 그 많이 쓰는 욕심이나 뭐 앞부분에서 일 번, 이 번에 시간을 많이 썼다라고 한다면은 어, 그거는 사실 여러분들이 지에스를 백 번, 이백 번, 삼, 천 번을 넘게 쓰더라도요. 실제 시험과 절대 맞지 않아요. 그러니까 아무리 연습을 해도 그건 안 돼요. 그럼 왜 그러냐면은 지에스를 아무리 많이 써도 실전과 같을 수가 없거든요. 절대로. 실전 가면요, 여러분 욕심 더 생겨요. 이게 더 생긴다고요. 오히려. 이게 더 생겨요. 그래서 일단은 일반론 적게 쓰는 게 맞다라는 것. 그리고, 그리고 실제로 제가 기득 때인가 동차 때 어쨌든 기득 때는 무조건 했고 동차 때는 했는지 기억 안 나는데 저는 스탑워치를 스탑워치를 세 개를 들고 갔어요. 세 개. 네 개였나? 아, 이렇게 들고 갔어요. 일단 저는 정말 J거든요. 완전 엠비티아이가. 예. 세 개 갖고 가도 하나 고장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하나 더 챙기고. <laughs> 이해되실까요? 어. 여기서 본인 엠비티아이 P다. 아, 네. <laughs> 아, 이거 하나 더 챙기고. 어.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은 일단은 책상에 이렇게 있잖아요. 그러면은 여기 스탑워치 이렇게 놔요. 여기 놔. 그래서 요거는, 요거는, 어, 시-, 시험 시작할 때부터, 그러니까 여기는 두 시간인 거죠. 두 시간. 두 시간 동안, 그러니까 시작하는 순간 계속 가는 거예요. 이해되시죠? 그리고 또 하나는 그 문제에 들어갈 때마다, 문제 들어갈 때마다, 아, 이해되세요? 그리고 또 하나는 목차 잡는 시간. 그러니까 요거 딱 시작하는 순간 딱딱딱 스타트 걸고 얘는 그냥 냅두는 거고, 그 다음에 목차를 잡았으면 거기서 끝. 멈추고, 어, 답안지 열심히 쓸면서 어, 지금 내가 몇 분 썼는지, 어, 그거밖에 없어요. 그래서 저는 무조건 이 번이 끝날 때는 어떻게 돼야겠어요? 한 시간이 돼야 돼요. 딱. 이해되시죠? 그렇게 해야 돼요. 어, 이렇게 해야 돼요. 어쩔 수 없어요. 매 순간순간마다 시간을 인지하셔야 돼요. 근데 제가 이렇게 해도, 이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특허법 사 번 들어갈 때 십오 분 남았단 말이에요. 근데 이게 그 아까 제가 말씀드린 바와 같이 손해배상 문제였단 말이에요. 답이 육십삼억. 지금도 기억나요. 육십삼억. 하, 진짜 영 개수 때문에 그 세느라고 진짜 너무 미쳐버리는 줄 알았는데, 근데 이때 저는 그냥 그 순간 일반론 안 썼어요. 못 썼어요. 여기서 일반론 써야지라고 하는 순간 그냥 망해요. 왜? 답을 맞추는 게 중요한 문제니까. 그리고 답을 전 세 번 검산했단 말이에요. 세 번. 세 번 검산하고 일반론 거의 쓰지도 못했어요. 심지어 법조문 그냥 베꼈으면 되는 건데 그것도 못했단 말이에요. 어. 근데 사실 그거는 진짜 그 순간의 판단? 어. 그러니까 뭐 판단력이 좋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 그 순간에 어떻게 보면 내가 어떤 생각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날의 운명이 달라지는 거죠. 네. 근데 그거는 마인드 컨트롤 하시거나 계속해서 어, 그 뭐라 그래야 돼? 섀도우, 섀도우 뭐라 그래야 돼? 뭐라고 하죠 그걸? 섀도우 복싱 하는 게 뭐라 그러죠 그걸? 뭐라 그러죠? 몰라요? 계속 계속 생각하셔야 돼요. 네. 이거를 지에스를 통해서 극복해야겠다, 연습해야겠다 이건 사실 거의 안 돼요. 음. 그래서 스탑워치 챙기시고 어, 그런 상황이 오면 일반으로 적게 적으셔야 된다. 그 정도만 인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암기는 돼야 돼요, 당연히. 암기가 여러분들 이제 오픈 북 쓰는 것보다 암기가 훨씬 빠른 거 아시죠? 그렇죠? 어느 수준으로 돼야 되냐면은 내가 이걸 쓰고 있으면서 다음 목차를 뭐 쓸까라고 생각이 날 정도로 쓰, 외우셔야 돼요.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창작 비용에서 취지를 쓰고 있는 동안에 아, 다음 목차 뭐였지라고 생각이 날 수 있을 정도로 외우셔야 돼요. 근데 그게 돼요. 돼요. 저도 안 올 줄 알았어요, 그날이. 와요. 무조건 와요. 이거는 임계점이 그래프가 요렇게 나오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 여기, 여기나 여기 이쯤일 거예요. 지금 여기, 여기에요. 여기 여러분들 지금. 음, 반복밖에 없어요. 정답은. 반복하셔야 돼요. 아. 또 궁금한 거 문제에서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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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틀렸다는 게 답이 틀렸다는 거예요? 아니면 문제를, 그러니까 답안지 잘못 쓰고 있다는 걸 느꼈다는 거예요? 아, 잘못? 이러면 인용인데 그 기각으로 쓰고 있다 이런 거예요? 그럼 빨리 그냥 지우고 다시 써야죠. 어쩔 수 없어요. 네. 그러니까 당연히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는 게 베스트겠지만은 그 결론을, 그러니까 결국에 다시 또, 다시 또 원론적으로 목차 잘 잡는 연습하셔야 돼요. 목차 잡을 때 결론까지 내셔야 돼요, 여러분들. 인용인지 기각인지 긍정인지 부정인지를 내셔야 돼요. 그 순간 끝나요. 돌이키기 힘들어요. 목차를 딱 잡는 순간 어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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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문제에서 내가 받을 수 있는 시험의 그 점수의 상한치는 딱 결정 나버려요. 논점 누락과 논점 이탈 여부가 딱 결정 나버리는 거고요. 여기서 답안지를 쓰다가 어 이거 잘못됐다 하는 순간 약간 좀 돌이킬 수 없어, 없게 될 수도 있어요. 다 X치고 이런단 말이에요. 네.
네, 저도 동차 때 그랬던 것 같아요. 상태 시험 날에 중간에 이게 너무 실력이 없으니까. 음. 그러니까 목차를 조금 더 정교하게 잡으시고, 음. 그리고 막 간혹 가다 보니까 이제 뭐 의취지 암기 스터디라는 게 있다고 하던데 그거 안 돼요. 의취지 외워서 뭐 할 거예요? <laughs> 차라리, 차라리 요건 암기 스터디가 있으면 내가 모르겠는데 의취지 잘 써봤자 아무 의미 없습니다. 진짜 보지도 않아요 그거. 네, 보지도 않아요. 네, 그러니까 중요한 거를 먼저 암기하셔야 돼요. 어. 또 궁금한 거, 민특상도 괜찮아요. 상관없어요. 다 순조로워요 지금? 아, 뭐 이대로 삼 개월 딱 있으면 이제 아 뭐 추석, 추석 한번 노려봐야지 뭐 이런, 이런. <laughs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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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민소라면은 사례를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민소라면요. 특허나 상표는 지에스가 더 중요하다 볼 수 있거든요. 사례집보다는. 왜냐면은 결국에는 화제성, 그 해에 무슨 판례가 나왔으며 아, 어떤 대법원 판례가 중요하며 학계 흐름이나 이런 거를 감안하고 내기 때문에 특허 상표는 지에스가 더 중요한데요. 민소는 그냥 그 본질적인 실력을 올리는 게 더 중요하거든요. 정말 그 막 대법원 전원합의체 이런 것도 잘 안 나오거든요. 나와도 문제로 내기 힘들고. 그래서 지에스는 보다는 일단 사례집이 더 중요하고요. 민소 같은 경우에는. 그리고 뭐 이제 최신 트렌드나 이런 거 궁금하다 싶으면은 그냥 강사 한 분 거에 지에스를 구하셔가지고 뭐 어떤 게 나왔나 정도 볼 것 같아요. 대비 차원에서. 네. 그 민소는 사례가 더 중요한 것, 중요합니다. 네. 또 궁금한 거 없어요? <laughs> 네, 진짜 지금 시점이 진짜 여러분의 실력이 폭발할 때쯤이거든요. 지금이 사월, 오월 이때 이제 폭발하거든요. 네. 그러니까 언젠간 그 암기 되거든요. 되고, 어, 네. 일단 칠월까지는 뭐 열심히 해야죠. 뭐 수험생활적으로 힘든 거 없어요?
즐거워요, 수험생활? 뭐 힘든 거 없어요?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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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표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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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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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네네. 음. 어. 지금 질문은 상표법에서 사례집을 돌리고 있는데, 아, 사례집도 있고 지에스도 있잖아요. 어. 그럼 이제 이 둘 다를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? 아, 원칙은 한 번만 볼 거라면은 의미가 없습니다. 그건 안 보여요. 안 봐야 돼요. 무슨 말이냐면은 내가 요거 한 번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라고 하면은 이걸 차라리 안 보고 요거 반복하는 게 나아요. 그러니까 어, 최소한 세네 번은 내가 반복할 수 있을 정도로 봐야지 의미가 있거든요. 한두 번 봤으면은 이거 한두 번 볼 거라면 차라리 이거 안 하고 요거 더 푸는 게 맞아요. 이해되세요? 응. 문제를 많이 풀고 목차를 많이 잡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결국에는 내가 모르는 부분, 부족한 부분을 채우는 공부를 하셔야 되, 되기 때문에 한 번 보면은 의미가 없거든요. 그래서 결론은 보시고 상표는 요게 더 중요한 거는 맞아요. 사례집보다는. 그래서 내가 남은 시간 동안 요거를 세 번 정도 못 볼 것 같다. 기껏 들어가봤자 한 번, 두 번 볼 것 같다? 그럼 그냥 과감하게 버리시는 게 맞아요. 버리시는 게 맞아요. 요거 해야죠, 요거. 네. 상표 같은 경우에는. 그러니까 여기에 너무 목숨 걸 필요 없어요. 네. 지에스는 뭐 한 몇, 몇, 몇 명 정도 거 구해서 풀, 푸세요? 명수로. 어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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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세 명? 세 명도 많아요, 양이. 충분해요. 어, 충분해요. 계속 목차 잡는 연습하시고, 목차 잡는 연습하시고, 풀답안을 많이 쓸 필요는 없어요, 절대로. 네, 목차 잡는 연습하시고, 저는 지에스를 어, 구해서 풀었을 때 저는 풀었다는 말이 목차 잡는 거예요. 그리고 같은 문제도 한 최소 두 번에서 한 네 번까지는 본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오늘 만약에 목차를 잘 잡았어도 시간 지나면 또 못 잡아요. 분명히 그런 게 나와요. 그땐 잘 잡았지만. 음. 그리고 민소 같은 경우에는 손을 못 대는 문제들이 많을 수도 있어요. 사례집 같은 경우. 그럼 또 어떻게 해야 돼요? 다시 풀어봐야 돼요. 다시 목차 잡아야 돼요. 네.
누락한 게 있다? 그럼 또 잡아봐야죠, 나중에. 계속 반복이에요, 반복. 반복. 그래서 너무 사례집에 스트레스 받으실 필요는 없어요. 하면 좋겠지만, 너무 다 하면 좋겠지만, 만약에 끌짝댈 것 같다 하면 안 하는 게 맞아요. 네. 음. 아, 그래요? 네. 아, 그래요? 어, 제가 봤던 사례집은 지금 이제 강사 안 하시는 분 거거든요. 어, 근데 기출 문제가 있긴 했지만 많진 않았거든요. 대부분 이제 제작 문제셨긴 했는데, 그러면 그럴수록 더더욱 신경 쓰실 필요는 없어요. 더더욱 그렇다면은. 네. 저는 상표나 특허나 기출문제 거의 안 봤어요. 거의 안 봤어요. 거의. 뭐가 나오는지 잘 몰랐어, 솔직히. 민소도 마찬가지. 왜? 상표는 나온 판례는 거의 나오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고요. 디자인도 마찬가지고. 뭐, 네. 그렇기 때문에 그렇다면 더더욱 요거에 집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네. 음. 또 궁금한 거 있어요? 수험생활 관련돼서? 쉬는 거? 가장, 가장 좋은 거는 공부와 거리가 먼 걸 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. 네. 어, 저는 일주일에 하루는 꼭 쉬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. 여러분들 잠 많이 주무신지 모르겠는데 잠 줄이지 마세요. 이 암기는요, 잠이랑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기 때문에 잠 줄인다고 합격하는 거 아니에요. 잠 많이 잔다고 불합격하고 이런 거 아니거든요. 음, 잠 많이 주무세요. 많이 주무시고 잠 줄이는 게 제일 어리석어요. 제일 어리석어요. 수험생 중에서. 어, 잠 많이 주무시고 일주일에 하루는 저는 쉬는데 쉴 때 가장 좋은 건 제 공부와 거리가 제일 먼 걸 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. 먼 게 이제 뭐가 있느냐? 본인이 운동을 좋아하시면 운동하세요. 어. 본인이 뭐 산책하는 거 좋아하시면 산책하세요. 어, 저는 당일치기 여행도 되게 좋다고 봐요. 진짜로. 어, 뭐 저기 뭐 제주도가 아니라 그냥 뭐 가까운데 가시면 전 제일 좋다고 생각해요. 어, 데이트도 좋고 다 좋아, 좋다고 생각해요. 음, 공부와 거리가 먼 거라는 게 제일 좋습니다. 그래야 여러분들이 지속적으로 공부를 할 수 있고, 어, 일주일에 하루 정도 안 쉬고 공부하는 사람은 제가 봤을 때는 일 퍼센트도 안 될 겁니다, 아마. 네, 그렇게 가능한 사람이 있을까요? 한 몇 개월 동안? 아, 있긴 있어요. 있긴 있어요. 간혹 있어요. 아, 작년 씨피에이 수석인가? 그분은 열세 시간, 열네 시간 하루 공부하시고 안 쉬셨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.
아니 그런 인간이라면은 이제 안 쉬어도 되는데 내가 뭐 지극히 평범한 사람이라면은 쉬시는 게 맞습니다. 네, 잠 자고 어, 그, 그렇게 쉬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운동이 전 제일 좋다고 보고요. 운동이랑 잠, 뭐 명상, 스트레칭 뭐 이런 거 그게 제일 좋고, 그런 게 딱히 내가 생각이 없다면은 하고 싶은 거 하세요. 대신 한 가지만 금지한다면은 술 마시는 거는 제가 그렇게 어, 권해드리지 않습니다. 술 마시는 것만 아니라면은 저는, 그리고 다음날 공부에 지장이 없을 정도라면은, 예를 들면 내가 뭐 유튜브, 아니 뭐 넷플릭스로 몰아보고 막 뭐냐 그거 아이유 박보검 나오는 거 뭐죠? 예? 네, 폭삭이.